이천이십삼 년 올림포스 기출문제집 사 강의 오 번입니다. <clears throat> 요지를 먼저 볼까봐요. 자, <clears throat> 지금 전국적으로 출제가 어떻게 되냐? 일단은 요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출제가 됐어. 자, 학생들이 제출하기 위해서 quality 있는 작품을, 과제를 중요하다. 선생님이 stay supportive, 도움을 주는 거지. 주도록 유지하는 거야. 아끼지 않고 지원하는 거. 그리고 받아들이도록. 그들의 과제를 언제까지? 그들의 성과가 다 수행될 때까지. <clears throat> 여기고 그래서 음, supportive 특히 조심하시고 다음. 그래서 음, 요약문 가볼게. 선생님들이 뭐다? Don't accept, 받아들이지 않는다. <clears throat> 뭐를? Incomplete, 미완성의 과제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뭐 하면서? 요청하면서, 요구하면서, 학생들에게 추가적인 과제를 요청하면서 미완성 <clears throat> 과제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야, 노력 좀 더 해와. 이거 해올 때까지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자꾸 못 해온 거에다 F 이게 아니라 자, 다 확실히 할 때까지 해와 해와 빠꾸. <clears throat> 그러면 그들은, 선생님들은 영감을 주는 거야. 영감. 학생들한테 향상시키도록 그들의 성과를. 그래서 전국 기출이지. <clears throat> 요거 incomplete랑 요거 채워 넣는 거. 다음 그러는 거. 다음 이제 요약문인데 단어별로 이제 출제가 됐었어. 선생님들은 도와준다. 학생들을 뭐함으로써? 줌으로써, 요구함으로써. 미완성의 등급을, I라는 등급을 줌으로써 그리고 요구함으로써 additional effort, 추가적인 노력을. 그래서 지금 단어 배열이긴 한데, 그지? 뭐가 제일 중요해? Incomplete 등급이야 이렇게. 그 다음에 추가적인 노력해와 이렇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 두 가지가. 맞아요? <clears throat> 다시 추가적인 노력과 요거, 그지? 미완의 등급을 주는 거지. 너 미완성이야 이렇게. <clears throat> F 이게 아니라. 자, 왜요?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들의 성과를. 또 이렇게 나왔네, 요약을. 학생들이 제출할 때 수준 이하의 작품 저, 저, 과제를 선생님들은 return한다. 돌려준다. 그것을. 그리고 학생들에게 추가적인 기회를 준다. 뭐 하기 위해서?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치? 물론 빈칸은 이제 이 학교는 여기만 나왔는데 여기 요거 중요하잖아요. 이것도 그지? 응.
자, 또 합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야. 어? <clears throat> Based on 기반하여 믿음에. 어떤 믿음? 받아들이는 것이 뭘? 불만족스러운 과제, 미완의 저 F, 그지? 그런 거 그런 과제를 받아들이는 것이 막아 향상을 학생들의 성과야. 그지? 학생 성과를 막는다. 이게 하나의 문제점이잖아. 이런 믿음의 기초에서 더 좋다. stimulate 자극하는 것이 뭐함으로써? 돌려줌으로써 뭘? 학생들의 미완의 과제를. <clears throat> 그리고 뭐한대? 어시스트 하는 게 낫다 이거지. 도와주는 게 낫다 그들을. To put 추가적인 노력을 할 수 있도록. 아, 이렇게 됐고요. 어, 여기서 음, 음, 여기서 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어, 오케이, 이렇게 되겠어. 그래서 어, 이거 같은 내용이라는 거. 음, 네. <clears throat> 다음 내용은 이거지 뭐. 학생이 미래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하고 싶은 바람에서 낮은 등급이나 점수로 학생을 벌주려 하기보다 F 이렇게 주지 마세요 이거야. F보다는 가져가 너 미완성이야. 추가적인 노력 좀 해와. 학생들에게 동기를 부여한다. 그렇죠. 미완성이라 써주고 노력 좀 해. 이게 중요하다니까. 어, 얘 여기서는 뭐야? 에이비씨 등급 I가 있대. I incomplete. <clears throat> 일 등급 받은 학생, 아니 I 등급 받은 학생은 자신의 수행, 그러니까 미완성은 F랑 대립이라고. F로 하지 말고요. F는 문제가 많으니까 I로 해주세요. I. I 등급 받은 학생은 자신의 과제 수행을 수, 수행을 수용 가능한 기준에 맞춰 수준까지 끌어올리기 위해서 추가적인 과제를 계속 요구받아. 추가 과제, 추가 과제, 추가 과제. 다음. <clears throat> 이런 방침은 요거, 그지? 추가 과제 계속. 왜 생겼어? 이런 문제 때문에 생긴 거야. 학생이 낙제 수준으로 수행하거나 낙제 과제를 제출하는 것이 대체로 교사가 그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이라는 믿음에 근거한다. 이런 것 때문에 이런 빨간색이 노란색 때문에 빨간색이 생긴 거예요. <clears throat> 그다음 전국 기출을 보면요. 여기가 여기에 무관한 문장, 음, 쓰잘데기 없는 문장은 여기에 많이 들어가니까 유념하세요. 다음 비추드 교사는 만약 그들이 선생님들이 더 이상 기준 이하의 과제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학생들이 그것을 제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학생들은 적절한 도움을 받아서 자신의 과제 수행이 만족스러울 때까지 계속 노력할 거라는 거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clears throat> 거, 그지? 음. 다시 일 번 뭐라고? 미완성이라고 요구, 미완성이라고 체크하고 추가 노력을 하면 이 번 동기부여 한다 그 말이야. 다시 일 번 내용 뭐라고? 일 번 미완성이라고 평가해서 추가 노력을 요구한다. 일 번 결과 동기부여한다. 그 얘기야.
<clears throat> 자, rather than, 자, ing, attempting. 자, 중요하긴 한데 음, 기출은 별로 거의 나오지 않았, 않았, 않았어. 다시. 자, 노력하기보다는 punish 처벌하기 학생들을 낮은 등급이나 점수로. 어떤 바람에서 그런 거야? 어, 그것이 그들로 하여금 더 큰 노력을 하게 할 거야, 미래에 라는 희망으로 시도하기보다는, 응? 벌주기 시- 학생들을 벌줘 이런 거로 벌주기보다는 벌주기 위해서 <clears throat> 시도하기보다는 선생님들은 더 잘 동기부여할 수 있습니다. 뭐함으로써? 고려함으로써, 생각함으로써 그들의 과제를 incomplete라고. 아까 얘기했지, incomplete. 오케이? 그리고 나서 요구함으로써 추가적인 과제. 이 중요하다니까, 이거 추가적인 과제. <clears throat> 그래서 빈칸 음, considering their work as incomplete 빈칸 나왔고요. 다음 또 뭐가 중요하냐? <clears throat> 자, 이때 inco <clears throat> 아, 이거 하나 더 motivate. 자, 뒤에 보니까 목적어 있어, 그지? can motivate 동기부여한다 학생들을. 여기서 be motivated 수동태 쓰면 안 되는 거야. 목적어 있기 때문에 어법 나오고 다음 여기 나왔고요. 다음 미완이다, 미완. 근데 faultless 결점이 없는 이거 틀렸어, 그지? faultless냐 incomplete. 정답 incomplete 답, 답인데 요 자리에다 complete를 쓴다거나 faultless가 출제가 됐거든. 그거 무조건 안 돼. <clears throat> 다음 추가적인 엑스트라. 이번, 이번 시험 범위에 나온 단어지, 그지? 음. 같은 거야. 틀린 게 아니라 같은 거야. 다음 <clears throat> 요 자리 for example 예시문 요거 예, 예시연결사 써주고 여기다가 문장 삽입 되게 많이 나와요. 이거 알았지? 비치우드 중학교 선생님들은 아, 비치우드의 그 어디야? 비치우드 중학교 선생님들은 오하이오에 있는 자 기록합니다. 학생들의 점수를 A, B, C, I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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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 다음 어떤 학생이니 받는 I의 등급을 받는 학생은 요구된대. 추가적인 일을 하도록. 뭐 가져오기 위해서 그들의 성과를 어느 수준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까지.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어, are required 여기 요 are required부터 끝까지 단어 배열 단어 몇 개 주고서 쓰는 거 출제됐었고 외우세요 그냥. 다음 bring은 raise로 나왔었고 bring은 raise 알았지? 같은 단어. 다음 accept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을 충분하지 않은 게 틀려, 그지? acceptable 자리에 어 sufficient는 맞겠지. 근데 insufficient는 틀린 거지. 그래서 insufficient가 정답이었다고. 다음 이러한 정책은 빨간색은 그러니까 위에서 말했던 I라는 등급 주고 추가가 요구하는 이것은 어, 믿음에 근거한 거야. 어떤 믿음? 학생들이 수행하더라. 낙제 수준 또는 에서 수행하고 <coughs> 낙제 과제를 어, 제출한다라는 믿음. 되게 뭐 때문에 그렇게 한다라는 믿음. 선생님들이 받아들이니까 그것을. 그지? 그래서 여기도 perform at failure level of submit failing work가 빈칸으로 나왔는데 똑같이라기보다는 같은 의미의 다른 표현으로 출제가 됐어.
Rarely 거의 노력하지 않는 거야. 성취하기 위해서 이 일을 성공적으로. <coughs> 그지? 다시 한번 낙제 수준으로 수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낙제 과제를 제출하더라. 이 말은 뭐야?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 성취하기 위해서 성공적으로. 그지? 요 얘기. 그래서 rarely 부정을 하는 거 알아두고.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받아들이니까. 그럼 여기 이제 받아들이다 자리에 refuse가 오면 어떻게 돼? 거, 거절하는 게 아니라 애들이 못했는데 그냥 F 주고 받아들여. 근데 여기다 거절 틀려. 무시 틀려. accept가 정답. 그러니까 이 자리에 accept 써야 되는데 refuse나 ignore가 답이었다고. 틀려서. 다음 요 자리 무관한 문장 잘 나오니까 알아두고. 비추다 어, 그 선생님들은 reason that절 앞에 동사는 모르면 생각하다 하면 돼. 알았지? 어? 다시 아, 자 다시 주어 동사 that절 보이잖아. 근데 만약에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동사가 주어가 사람이야. 그럼 여기는 모르겠어, 동사. 그럼 그냥 뭐, 뭐 하면 돼? 생각하다 하면 거의 다 맞아요. 근데 만약에 <clears throat> 사물이야. 모르겠어, 이 동사. 그럼 뭐야? 보여주다. 이렇게 하면 다 맞아요. 다음 다시 <clears throat> reason 뭐야 이러지 말고 선생님들 생각했습니다 하면 돼. 추론합니다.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들이 선생님들이 더 이상은 sub 아래 거 standard 표준 이하의 표준 이하의 과제를 뭐 하지 않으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기준 이하의 과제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학생들은 제출하지 않을 거야. it 그것을. 대명사 일치 문제. them이야 it이야? 단수니까 it이야. Them X. 여기는 요거 자체가 빈칸. 단어 몇 개 주고 배열하세요. 그래서 they no longer accept substandard work, comma students will not submit it까지 나왔어. 다음. 자, 적절한 노력 뭐 또 지원 도움으로 they 그들은 믿어. 학생들 선생님들은 믿어. 학생들이 계속해서 일할 거다. 공부할 거다. 언제까지? 그들의 성과가 만족스러울 때까지. 됐어요? 이건데 아까 설명했잖아. 처음에서 요걸 갖다가 <clears throat> 여기를 날려버리고 요약으로 여기를 채우는 문제 있었어. 그래서 여기 supportive가 정답이었고 음. <clears throat> 여기서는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뭐야? 시간 조건 부사절 미래를 현재로, 그지? <clears throat> 그들은 <clears throat> 제일 쉬운 건 건너서 말이 되면 will을 쓰고 거슬러서 말이 안 되면 will을 빼면 돼. 현재로 쓰면 돼. 자, 학생들이 이 공부를 계속 할 것이다. 노력을 계속 공부를 계속 할 것이다. 것이다. 어, 말 되네, will. 언제까지? 그들의 성과가 만족스러울 것일 때까지? 아니, 건너서 말이 안 돼. will be 쓰면 된다고. 그래서 여긴 will 아니 will be가 안 will이 안 돼. 그러니까 is가 정답이야. 나왔어. 응? 알았지?
시간 조건 부사절 미래 현재로. 응? 그러니까 학생들이 열심히 할 것이다. 시간상 이 번이 되는 거 나중 미래. 근데 그들의 성과가 만족스러울 때까지 때까지 할 거야. 때까지 이게 먼저 와야 되잖아. 그럼 얘보다는 먼저인데 미래 얘도 미래 둘 다 미래인데 얘보다 먼저니까 같은 미래 써서 맞짱 뜰 수 없으니까 현재를 빌려와. 그래서 is가 정답이야. 그러니까 제일 그냥 그냥 외우는 거 있잖아. 왜 시간 조건 부사절 미래를 현재로 그냥 그렇게 이해 안 가면 그렇게 해서 외우시라고. 그 외울 외울 필요도 없는 건데 어쨌든 음. 그렇게 이해하세요. 다음. 음, 됐네요.